세상 사람들에게 봄에 내리는 단비 같은 사람이 되겠다던 우리 언니, 모든 사람들 마음속에 자랑스럽고 봄에 내리는 단비같이 스며들 거야. 언니, 평생 잊지 않을게. 잘 가.
You were here for a while in this feverish place. You carried me for miles and left without a trace.
하고 나면 내가 제일 먼저 너 구하고 나는 제일 마지막에 나올게.
This is how
김종필 기장님, 파란 하늘이 좋아서 파일럿이 되었고 일일구가 좋아서 소방, 소방에 들어왔다던 기장님의 말씀이 지금도 귓가에 맴도네요. 오늘같이 파란 하늘이 보이는 날이면 기장님의 환한 웃음이 보고 싶습니다. 서종용 검사관님, 퇴근길에 저한테 소주 한 잔 사주시면서 그러셨잖아요. 따님 그림 보면서 집에서 사모님이 꺼내준 시원한 소주 한 잔 할 때면 세상 그 무엇도 부럽지 않다고.
that a child
이종우 기장님, 기억나세요? 제가 첫 비행훈련에 떨고 있을 때, 첫 출동을 다녀왔을 때 커피 한 잔 건네시며 용기 주셨잖아요. 잘했다고, 더 잘할 것이라고 미소를 지으실 때 저는 항공구급대원이 된 것이 너무 자랑스러웠습니다. 배역반장님, 항상 출동 나가면 배유질, 사고 나면 내가 제일 먼저 너 구하고 나는 제일 마지막에 나올게 하던 반장님, 반장님의 든든했던 뒷모습, 따뜻했던 말 한마디가 너무 그립습니다. 너무 보고 싶네요.
단비 언니, 퇴근도 안 하고 훈련하면서 제일 듣기 싫은 말이 포기하는 거라고 했잖아. 언니 아픈 사람들 더 많이 구할 거라면서 최고가 될 때까지 계속 노력한다고 한 약속. 세상 사람들에게 봄에 내리는 단비 같은 사람이 되겠다던 우리 언니, 모든 사람들 마음속에 자랑스럽고 봄에 내리는 단비같이 스며들 거야. 언니, 평생 잊지 않을게. 잘 가.
Like the distant sound of laughter, still summer keeps you warm. Like the softest time. This is how you'll be remembered. This is how you'll be remembered.